앞선 미가서 1장부터 3장까지 이스라엘의 죄를 낱낱이 소개하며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예언했던 미가 선지자는 오늘 4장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아멘. 여기서 끝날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날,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 이스라엘의 회복이 완성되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종말론적인 신약의 의미로 해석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날이 되면 여호와의 성전이 있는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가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전이 있는 산은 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위치하고 있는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 시온산이 그 어떤 산들보다도 유명하게 되며 많은 산들 위에 뛰어나게 될 것이고 많은 이들이 주목하는 산이 되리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시온산은 다른 산들보다 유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목할 만큼 높은 산도 아닙니다. 그야말로 푸르고 푸른 울창한 숲으로 우거져 있어서 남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외적인 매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시온산이 모든 산들보다 뛰어나고 많은 이들이 주목하여 찾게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호와 율법이, 그 여호와의 말씀이 시온산에서 울려 퍼지기 때문에 시온산은 그 어떤 산보다 뛰어나고 매력적인 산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이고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적으로 우리 교회에 풍성하게 넘쳐나게 될 때 우리 교회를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개인 개인의 삶에 가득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매력적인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우리 교회 부교역자로 부임하여 왔을 때 전철을 타고 왔습니다. 전철역에 내려서 택시를 잡아타고 주사랑교회로 가자고 했어요. 그런데 택시 기사께서 주사랑교회를 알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주사랑교회 출석하는지 여쭤보니까 그렇지는 않다고 하시면서 주사랑교회 말씀이 좋다는 소문을 들어 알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말씀 좋기로 소문난 교회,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기로 유명한 교회, 우리 주사랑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에도 늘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뛰어난 인생이 되는 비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 세상에서 앞서가기 위해 분초를 다퉈가며 치열하게 살아가고 최선을 다해 수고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시편 1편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이 모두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다 놓치는 것입니다. 말씀과 멀어지면서 손에 쥐게 되는 그 부와 명예 아무 소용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말씀에 나와 있듯이 여호와의 말씀과 멀어지는 인생은 악인의 인생, 죄인의 인생, 오만한 자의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코 하나님이 돕지 않습니다. 결국엔 실패하게 될 뿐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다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다 놓치는 것이죠. 당장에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에 합한 자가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축복이 늘 흘러넘치는 복된 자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전쟁이 없게 될 것이고 평화롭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아멘.
칼이 보습으로 바뀌고 창이 낫으로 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습은 쟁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전쟁 무기들이 농사를 짓는 도구로 바뀌게 된다는 얘기죠. 그것은 전쟁이 그치고 평화롭게 지낸다는 표현인데요. 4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각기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그 평화의 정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다 평화롭게 살기를 원하지요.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이 땅에서 진정한 평화를 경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평화를 꿈꾸지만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아담 이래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의 길로 걸어가게 된 모든 인류는 전쟁과 싸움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약한 상대방을 힘과 권력으로 짓밟고 억압하든지 아니면 강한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굽신거리든지 해야만 그나마 잠시라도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고백이 참으로 위대한 이유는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의 모든 사람들은 유일신이 아니라 다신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알려진 신들의 이름만 해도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준다는 아세라 여신, 하늘의 비와 폭풍을 주관한다는 바알신, 농사를 주관한다는 다곤신, 바다를 주관하는 리워야단, 또 황소 머리에 사람 형상을 하고 있으면서 어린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쳐야 된다는 몰렉이나 밀곰, 전쟁을 주관한다고 알려진 그모스신, 곡물을 주관하는 다곤신 등 여러 신들을 유대 근동 지역의 사람들이 섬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이 많다는 것은 그 모든 신들이 다 가짜라는 증거입니다. 다 우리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낸 우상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일본은 작은 일에 행복을 느낀다는 소확행 철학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이 작은 일에 삶의 진정한 행복을 느끼고 있을까요?
작은 일에 소박한 행복을 느끼는 것을 정말 가치 있는 삶으로 여기고 있다는 그들은 왜 700만이나 되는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을까요? 일본 사람들은요, 바다의 신, 자녀 축복의 신, 건강의 신, 승진의 신, 합격의 신, 결혼의 신, 잉태의 신, 농사의 신, 심지어는 연예인들마저도 신으로 부르고 추앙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세상이 달라지고 변하면서 그들이 섬겨야 하는 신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만들어진 신입니다. 그렇게 많은 신을 섬기면서도 정작 작은 일의 행복은커녕 더욱 두려움이 커지는 이유는 그들이 섬기는 모든 신들이 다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이 많다는 것은 그 신들이 다 가짜라는 증거입니다. 바다의 신이라고 하면서 땅에서는 힘을 쓰지 못한다면 그 신은 가짜입니다. 농사의 신이라고 하면서 결혼에는 관여하지 못한다면 그 신은 가짜입니다. 그 신이 정말 신이라면 유일신이어야 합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이야말로 우리들의 진짜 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진의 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보장해 주십니다. 자녀 축복의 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지시고 보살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비행기를 탈 때 나를 지켜주는 신과 배를 탈 때 나를 지켜주는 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유일한 우리 하나님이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나 개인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 세계 모든 나라들을 주관하시며 섭리하시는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그 유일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내가 나보다 약해 보이는 누군가를 짓밟고 이겨야 평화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강해 보이는 누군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그들이 섬기는 신을 함께 경배하고 그들에게 굽신거려야 평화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그 이름을 의지할 때 비로소 진정한 샬롬, 평강이 도래하게 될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왕되심을 믿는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평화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대적들 앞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우리들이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는 이들이 오히려 득세하고 세력을 키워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야기된 징벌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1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곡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고집을 앞세우며 하나님의 선한 의도를 놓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아담이 그랬고 가인이 그랬고 사울 왕이 그러했고 가룟 유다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똑같은 죄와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아무리 이방인들이 힘을 합하고 결속을 다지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제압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그들이 단합하는 것을 잠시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한꺼번에 타작을 하기 위해 모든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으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모든 악인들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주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도 미처 알지 못하는 일들이 나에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발을 저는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멀리 쫓겨났던 이들로 강한 나라가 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다스리시며 속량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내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 얼마나 많이 불평하고 원망하는지 모릅니다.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 예상되는 고통과 어려움들로 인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치고 머뭇거리는 경우가 또 얼마나 많은지요. 이제는 나의 인간적인 기준과 잣대를 내려놓게 하시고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의 은혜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선하신 주님을 믿고 바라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충만한 기적을 체험하는 증인들로 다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코로나와 폭우로부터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